경조 사역팀 장례부를 섬기는 김영조 집사입니다. 아내 따라 시작한 식당 봉사를 마친 후 다음 섬김을 찾은 것이 장례 섬김 봉사였습니다. 그러나 그 선택이 잘못되었구나라고 자신에게 불평한 적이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봉사 호출이 미리 예측되지 않는 날짜와 시간대여서 나의 직장 스케줄을 흐트러 놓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오만한 생각과 그 어리석음을 곧 일깨워 주셨습니다. 침통한 조객과 함께 유족의 슬픔을 가슴에 품고 관 속에 누워있는 말없는 고인을 응시하며 숙연한 장례 예식을 거치는 동안 그 죽음을 묵상하면서 애써 피하던 죽음이 나에게도 온다는 사실은 남은 생애를 올바르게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했고 그것은 큰 은혜였습니다. 믿는 이 죽음은 천국의 소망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 중의 하나입니다. 지난 나의 삶이 광야였다면 죽음은 영원한 생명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문턱임을, 그래서 죽음은 슬픔이 아니라 천국의 소망 가운데 기뻐해야 할 것임을 장례를 섬길 때마다 깨닫게 되었습니다. 경조 사역팀에서의 사역과 장례 섬김은 복된 선택이었고 베델의 광야는 내 자신이 새롭게 다져지는 훈련장이었습니다. 평생을 소망 가운데 은혜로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.
천국을 향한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광야의 고난과 역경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. 눈물과 한숨 속에서 영원한 기쁨을 바라보고 의심과 두려움 속에서 굳건한 믿음을 붙들며 낭만과 좌절 속에서 다시 일어설 힘을 얻습니다. 오늘도 그 소망 안에서 감사로 찬양드리며 매일의 삶 속에서 천국의 기쁨을 맛보기 원합니다.